일본의 이렇게 동경에 천구백십구 년, 그러니까 백 년 정도 전에 우리가 삼일운동 할 때 이렇게 지어진 집인데요. 어, 가운데 이렇게 지금 정원이 있어요. 지금 이제 우물도 있고. 그런데 나무가 너무 큰 거 아닌가 지금 싶은 생각이 좀 들긴 하는데, 어, 근데 물론 백 년이 지났으니까 그러겠죠.
뿌리가 잘렸어.
그래서 그러게요. 뿌리가 이렇게 좀 잘리고 할 정도로 이제 지금은 해서 이런 나무가 지금 이제 이런 곳에 어울리냐라고 했을 때는 어, 좀 잘 모르겠다 하는 생각이 좀 들긴 합니다. 왜냐면은 지금 여기서 이제 저 낙엽이 다 떨어지고, 그러다 보면 지금 이제 여기 물받이 다 이렇게 고이고 막 이럴 텐데 그게 어땠을까? 아, 그리고 좀 이 집 보니까 화장실이 지금 우리 그 수세식 신식 그로 되어 있는 어, 변기가 다 있더라고요.
몇 명이서 살았을까?
그래서 야, 참 그 백 년 전인데 거기 있어서 살짝 좀 짜증이었어요. <laughs> 예, 일본에서 안태호였습니다.